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좀 더 정확한 중국 경제 이야기 China Economy Channel 씨이씨입니다. 오늘도 중국경제금융연구소 전병서 소장님 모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어, 중국, 어, 코로나가 빨리 좀 해결이 돼야 내수도 풀리고 중국 증시도 좀 올라갈 것 같은데 계속 발목을 붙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전망하시는가요?
네, 그게 지금 제로 코로나 정책을 언제 푸냐는 것이 핵심인데요.
네.
지난 시리즈에서 이번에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중국을 보면은 그 홍콩이 먼저 확진자가 왕창 코-, 그 오미크론이 늘었고요.
네.
지금 삼월 중순부터 시작을 해서 홍콩, 어, 상해하고 이 중국 전역이 지금 이제 무증상 오미크론 이것 때문에 아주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지금 놓고 보면은 확진자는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무증자가 무지하게 많은 거죠.
음.
그래서 중국이 지금 고민이고요. 근데 이 중에 진짜 뭐가 문제냐고 그러면 상해가 문제입니다. 중국 최대 도시 상해가 전체 확진자 수의 어제 기준으로 보면 구십 퍼센트가 상해예요. 그래서 나머지 지역은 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상해를 때려잡으면 이건 끝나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상해가 전 세계 언론에 지금 이제 관심의 초점이 돼 있고, 중국도 여기다가 완전히 승부를 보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중국이 이제 이번 주 들어가지고 거의 전국에서 다가 이제 상해로 그 의료 자원을 집중하는 상황입니다.
음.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번 오미크론 사태가 홍콩이 먼저 겪었기 때문에 중국이 그 노하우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오른쪽 보시는 거, 저 파란 색깔이 지금 현재 중국 상태고, 아마도 제가 볼 때는 홍콩의 케이스를 그대로 같이 적용한다고 보면 앞으로 한 한 주일 정도 안에 피크 아웃하고 이제 밑으로 쭉 떨어지는 이제 그런 현상이 나타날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이걸 한번 보면은 지금 왼쪽에 보시는 것이 중국의 지금 사월 오일자의 그 오미크론 발생 지역입니다.
네.
보시면 대부분의 지역은 뭐 한 명, 두 명, 여섯 명 다 한 자리 숫자예요.
음.
근데 보시면 제가 동그라미 쳐놓은 상해만 만 칠천 명 가까이 됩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여기에 몰렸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그리고 나머지 지역, 그리고 저 위에 보시면 빨간색 지린성 근처가 장춘 근처가 이천사백구십구, 이제 상대적으로 생활 수준이 낙후되고 의료 수준이 떨어진 여기가 그렇고, 지금 상해하고 지린성 정도는, 지린성도 사실 상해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네. 음. 네. 음.
그래서 상해는 뭐 국제도시 오픈된 것도 있고 또 인구 밀도도 상대적으로 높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근데 상해 중에서도 뭐가 문제냐 그러면 그 금융가가 주로 몰려있는 그 푸동 지역, 그 루자주의 지역이 바로 푸동인데, 거기 보시면은 이게 지금 삼만 육천팔백칠십이 명으로 가장 많아요.
아. 네. 인구 밀도도 높, 높고, 여기가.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사무실이 많고 뭐 이래서 그러는 건데, 지금 푸동 지역을 빼면 나머지 지역들은 뭐 천 명, 이천 명 뭐 이 정도 수준인데, 그래서 결국은 중국이 지금 문제라고 하지만은 정확하게 보면 상해가 문제고 상해 중에서도 푸동 지역이 그 절반 이상을 차지를 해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요것만 통제를 하게 되면 사실은 되는데, 그래서 중국은 이미 보면 뭐 굉장히 비관적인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지만 그 사이에 우한을 봉쇄해봤고 시안, 천진, 심천 네 개 도시를 인구 천만 이상이 되는 도시 네 개를 이미 봉쇄를 해봤어요.
네. 네. 음. 봉쇄 노하우가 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렇게 놓고 보면 제가 볼 때는 한두 주일 안에 갈 건데, 그럼 이제 이게 어떻게 될 거냐는 건데, 그 끝나고 나서 이제 이걸 위드 코로나로 전환한다고 하면 비봉쇄를 하고 느슨하게 격리하면 지금 미국하고 유럽 하는 것처럼 하면 아마 지디피는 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음.
그 전분기 대비해서. 그 다음에 이 분기 한다고 하면 비봉쇄하고 엄격하게 격리를 하면 마이너스 삼 점 팔, 그리고 부분 봉쇄에다가 엄격한 격리를 하면 마이너스 십 전분기 대비해서 한 요런 정도로 지금 중국 아이비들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이제 이렇게 제로 코로나를 완화를 하려고 그러면 세 가지가 필요한데, 첫 번째 부스터 샷.
음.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중국이 아직 오십 퍼센트가 안 되기 때문에 부스터 샷이 이걸 일단 높여야 되고, 두 번째로는 치료약이 있어야 됩니다.
음. 네.
그리고 엄격한 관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뭐 지금 뭐 굉장히 나쁜 수치들이 많이 나와요.
음.
그러나 그건 제가 볼 때는 조금 오버가 있는 것이, 상하이가 지금 문제잖아요. 다른 데는. 근데 상하이가 중국 전체 지디피 비중에 차지하는 게 삼에서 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럼 거기서 한 달을 완전히 쉰다고 하더라도 영 점 이오 퍼센트, 영 점 삼삼 퍼센트 정도가 떨어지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거 갖고서 중국 경제가 뭐 난리 난다 이렇게 보기는 조금 과한 이제 예측이고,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한번 해볼 때는 대략 이제 중국이 뭐 그 이 차 접종 비율은 높지만 부스터샷을 높이고 하면은 대략 아마 지디피로 놓고 보면 한 일 퍼센트 정도?
네. 네.
이번 그 영향으로 한 그 정도가 일 분기 지디피에서 영향을 줄 것 같은데, 그렇죠.
음. 음. 일시적 영향으로 끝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아마 뭐 삼 퍼센트, 이 퍼센트 일, 사 분기 지디피를 얘기하면 제가 볼 때는 한 사 퍼센트대 정도는 충분히 낼 것 같고, 오히려 이제 이게 많이 일, 사 분기가 많이 깎아지면 오히려 이, 삼, 사 분기에 중국이 경기 부양을 세게 해버릴 가능성이 높아요.
네. 음. 음. 아, 좀 제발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그게 더 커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그래서 이제 그럼 언제 이게 그 완화를 하냐는 것은 제일 핵심은 바로 제로 코로나를 하려고 그러면 중국은 치료제가 있어야 돼요.
<laughs> 예. 네. 음. 네. 음. 치료제.
그래서 지금 뭐 우리 같은 팍스로비드 같은 것이 온다고 그러지만 중국도 이걸 개발해서 오른쪽 보시면 전 세계에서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하는 이제 회사들이 쭉 있는데, 뭐 길리아드, 머크, 화이자가 대표적인데 중국 회사들도 이게 있어요.
예. 네. 음.
근데 지금 임상 사, 삼 단계 일 상 이상 들어간 데가 네 개가 있어요.
음.
그래서 진슈성우라고 하는 그 육팔팔 일팔공 회사가 이제 삼 상까지 해서 이것도 우크라이나에 가서 임상을 했어요. 그래서 우크라이나에 생긴 우크라이나 전쟁이 나버렸죠.
네.
그리고 카이투오 제약이라고 홍콩에 있는 공구구삼구 그 회사가 삼상을 최근에 거의 끝냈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전슈성우라고 하는 회사가 삼상, 그 다음에 치엔니엔성우라고 하는 회사가 일상을 끝냈고요.
음. 음.
근데 최근에 보면은 어젠가 그 카이투오 제약이 그 씨이오가 회견을 해요. 자기네가 삼상을 했는데 아주 좋은 결과를 얻었고 조만간에 미국하고 중국에다가 긴급 사용 신청을 하겠다.
네.
삼상 거의 끝났으니까. 그렇게 하면서 주가가 뭐 백 퍼센트씩 폭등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났고, 지금 전임상 쪽에서 여섯 개 회사가 지금 있어요.
음. 음. 거의 임박했다고 보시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아마 제가 볼 때는 금년 하반기 이전에 아마 상반기 내로 중국산 치료제가 나올 것 같아요.
예. 음.
그리고 이번에 아마 홍콩 같은 경우는 제가 저 중국 같, 그 상해 같은 경우는 홍콩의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비관적인 시나리오가 많지만 제가 볼 때는 사월달 안쪽으로는 전 잡힌다.
음. 음.
그리고 지금 치료제를 상반기 안으로 개발을 하게 되면 아마 하반기에는 경기 부양하고 같이 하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그 봉쇄 해제를 이제 할 건데, 문제는 중국이 금년 십일월 달에 또 그 당대회가 있고 또 구월 달에 이제 항저우 아시안 게임이 있어요.
음. 네. 음. 네. 음.
그래서 완전히 풀기보다는 아마도 이게 단계적으로 또는 부분적으로 이제 봉쇄를 하는 그 과정은 될 것 같고, 완전히 풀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첫 번째는 치료약이 개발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아마 금년 하반기라고 그러면 그런 문제가 있고, 정치적인 문제들까지 고려를 하면은 또 중국 입장에서는 지디피 일 퍼센트 떨어지는 것보다도 사회가 안정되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당대회를 앞두고서 사회 안정을 생각하면 오히려 코로나를 일부분 봉쇄하는 것이 이 어떻게 보면 정치권 입장에서는 훨씬 더 세이프할 수 있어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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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한 곳을 막아놓고 딴 곳은 좀 안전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있을 것 같아서 지금 뭐 봐야 되는 것은 코로나 완화 쪽보다는 오히려 경기 부양을 어떻게 하냐.
네. 네. 음.
그 다음에 그 지금 코로나 치료약이 이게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러면 중국이 지금 십사억 인구라고 하는 것은 미국의 삼억 이천, 유럽의 육억 오천, 뭐 일본의 일억 몇천을 다 합친 것보다 더 큰 숫자예요. 그래서 지금 화이자가 이제 치료약을 개발했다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중국이 개발했다고 하는 것은 그 치료약의 의미가 이게 미국, 일본, 유럽을 합친 것보다 더 큰 환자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음.
그리고 중국은 그 치료약을 외국 걸 안 쓴단 말이에요. 자기네 걸 쓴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렇죠.
백신도 마찬가지고. 예.
그러니까 이게 삼상을 성공해서 그 긴급 사용 승인을 얻게 되면 그 수요가 이게 화이자만큼 커진다는 거예요.
네. 음. 수십억 도즈네요, 그냥.
그렇죠.
예.
그게. 그래서 중국의 이 그 주사 그 치료제 개발 요거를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하여간 그 그 네다섯 개 회사들, 진스바이오나 제니엔성우, 카이토제약 이런 회사들의 동향들을 지금 일 상에서 삼 상까지 끝낸 회사, 그 회사들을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아, 좀 잘 살펴봐야 할 종목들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어, 지금 코로나 관련해서 중국 상황도 심각한데요. 너무 비관적으로 볼 것이 아니라 지금 좀 냉정하게 살펴봤을 때 우리가 살펴본 어, 체크해야 될 포인트들이 뭐가 있는지 선생님과 말씀 나눠본 것 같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